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것, 하나님 나라 가는 것 잘 알고 있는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충만히 누려야 합니다. 이 현실에서 하나님 나라를 충만히 누린다, 풍성하게 누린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제일 먼저 물질적인 것이 생각나겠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있는 내면적인 부분들이 먼저 해결되어서 내면에 있는 것들이 밖으로 나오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밖에 있는 것으로 나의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있는 것들로 밖으로 나와 이 세상이 화평케 되어지는 그런 구조가 복음의 특징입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에게 와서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임합니까? 이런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고 너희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너희 안에라는 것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공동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너희 마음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시대나 특정한 장소에 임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즉 우리 마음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